조직문화 진단 안내 사항.
저 요즘 고민이 너무 많은데 터놓을 곳이 없어요. 파라통에 말하기는 일이 너무 커질 것 같고 선배한테 말하자니 소문날 것 같아요. 도대체 어디에 말해야 될까요?
우리는 회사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데 터놓을 곳이 없습니다. 그래서 파라다이스와 플랜비가 함께 만들었습니다. 조직문화 진단부터 분석까지 여러분의 의견을 담아 처방해 드리겠습니다. 한 가지 더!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있을 텐데요. 바로바로 백 퍼센트 익명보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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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명보장.
근데 진단이라고 하면 백문항? 그 정도 되는 거 아닌가요? 엠비티아이 검사하는데도 시간 엄청 오래 걸리는데. 그리고 문항도 많이 생각해야 되고 어렵잖아요.
왜 진단이라고 하면 다들 어렵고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시죠? 많은 문항, 장시간 소요. 아닙니다. 우리는 다릅니다. 사십칠 문항, 십 분이면 오케이! 이해가 쉽고 어렵지 않은 문장으로 구성. 십 분이면 오케이! 십 분이면 오케이! 아, 오케이! 오케이! Are you okay? 아, 오케이! 궁금하신 사항은 칠이구 삼삼칠칠.